씻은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좀 잘라요. 식초하고 굵은 소금 넣고 삼십 분 정도 담가놨다가 준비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같이 좀 잘라주세요.
음.
이렇게 자르는 이유는 제가 요거를 핸드블렌더에 갈으려고 그래요.
아.
아, 페스토니까.
네, 페스토라. 믹서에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약간 조금 양이 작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핸드블렌더 쓰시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핸드블렌더에 좀 갈을 거예요. 근데 가는데 요거는 재료가 굉장히 간단해요. 뭐냐면 요거 명이 넣고요.
네.
이렇게 명이 넣고 그다음에 넣는 게 바로 올리브 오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올리브 오일.
아, 오일이 <gasps> 헉, 양도 꽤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요 정도 넣어주셔야지 이 페스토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그다음에 여기에는 통아몬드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자른 아몬드 넣었어요.
네.
그리고 치즈를 넣어주세요. 요거는 파마산 치즈 하셔도 되고요. 그라나다 치즈 갈아서 하셔도 되고요.
음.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꿀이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꿀 조금 넣었어요.
네.
그리고 요거에다가 약간의 소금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보관이 가능하잖아요.
음.
요거 한 일주일 정도 보관해서 먹거든요. 그리고 요거 통후추 딱 세 알만 넣어주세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갈아요.
어.
음.
이렇게 하면 더 간편하죠, 사실.
음. 아.
네, 요걸 이렇게 갈아주세요. 그래서 조금 요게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차분하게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은 이제 생방송 중에 완전히 페스토 이렇게 갈기가 시간이래.
그쵸, 힘들어요. 네.
예.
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가는 건 이제 아셨죠?
음.
네네.
네네.
어.
이렇게 해서 주-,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시냐 하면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요거를 아, 열탕 소독한 병에다가 담으셔야 돼요.
음.
열탕 소독한 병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담아놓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는데 냉장고에 한 일주일까지 보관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보관을 해주시고요.
오.
음.
요거 드실 때는 그냥
빵에다가?
요 빵에다가 페스토 하나 올려가지고요.
네네.
이렇게.
어,
음.
야.
저거는 빵 종류도 다양하게 해도 맛있을
네,
음.
것 같아요.
요거 치아바타 하셔도 되고 바게트 하셔도 되고 또 만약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무염 카라 그 비스켓 있잖아요.
음.
네.
그거 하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좀 발라주세요, 골고루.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페스토 조금 놔드렸거든요.
네.
네.
그거 한번 맛 한번 보실래요? 어떤지?
음. 음.
음?
어떠세요?
되게 싱그럽다.
그렇죠?
와.
우리가 그냥 먹던 거하고 그거보다 더 싱그러운
음.
음.
느낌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바질 페스토 많이 쓰셨잖아요.
예, 예.
네네.
아니면 깻잎 페스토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명이 페스토 하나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파스타 하기도 용이하고요.
음.
아주 좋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자, 요거 됐으면
명이가 이런 맛이구나.
어.
예.
어, 이거 명이 페스토 괜찮은데?
맨날 바질만 먹다가 어.
네. 아니 우리 장아찌만 먹다가 명이 이거를 이렇게 생으로
음, 음, 음.
네,
먹으면 괜찮은데.
여기다가
맛있어요.
예.
사과 요렇게 한 세 개 정도 요렇게 올려서
어, 이거 좋다.
음.
여러분들 잡수시기 좋게 만들어서 사과까지 같이 이렇게 잡수시면 아주 금상첨화겠죠.
야, 이거 어디 저 브런치 레스토랑에서 응용하겠는데?
네.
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잡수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요것도 아우.
어우.
제가 하나씩
야, 이게
이걸 하나씩 예.
네, 가져가.
밥에다가 오늘 이거까지
네.
더 발라야지.
이걸 그 어떻게?
<laughs> 요 저도 쪼끔만 더 발라서.
<laughs>
음. 잔뜩 위에 올려 가지고
음.
되게 싱그럽고
음.
역시 토스트에 발라 먹으면 맛있어.
그쵸?
음.
그러네요.
맛있겠죠? 네.
음.
음.
빵이랑 잘 어울려요, 역시.
네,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하나 만들어 놓, 놓으시면 이제 명이나물이 오월까지가 제철이니까 요거 만들어서 조금 선물도 하고 또 오월 또 감사한 분들도 많잖아요.
네. 음.
선물도 하고 그다음에 맛있게 이렇게 빵이랑 같이 또는 파스타에 같이 해서 주시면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간식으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야.